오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보혜사 성령. 지난 시간에는 또 다른 보혜사인 성령님이 오셔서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구원해 주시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성령이 오시면 들은 복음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가르쳐 주신다는 것으로 복음의 말씀을 마음에 기록해 주는 마음의 할례를 베풀어 주어 믿음에 이르게 하시고 구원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광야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통하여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문 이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 보혜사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이 말을 너희에게 했다는 것은 스스로의 힘과 노력으로 믿음에 이르지 못해 구원받지 못하는 교회를 곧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아버지께로 가셔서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하신 말씀을 말합니다. 그럼 성령이 오시면 어떤 일을 하시는지 본문 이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가셨다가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보혜사가 성령이라 말합니다. 성령이 오시면 모든 것을 가르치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복음의 말씀을 생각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예레미야 삼십일 장의 새 언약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법인 복음의 말씀을 마음에 기록하여 믿음에 이르게 하시고 구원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성령이 오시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한다고 말하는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은 복음의 말씀을 가르쳐 주신 것으로 구약에서 여러 가지 모형과 그림자로 약속하신 말씀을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하여 다 이루어 주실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말씀인데 이 복음의 말씀을 생각나게 한다는 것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여 구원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용사가 되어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이 방법 하나밖에 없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지막 만찬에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어야 마지막 날에 그의 생명을 살려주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사 절에서 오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사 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곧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어야 구원받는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살과 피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복음의 말씀을 말합니다. 이 말씀을 먹어야 저와 여러분도 구원받게 된다는 뜻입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만 먼저 보겠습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사 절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예수님의 살과 피가 내 마음에 있고 내 입에 있다는 것으로 복음의 말씀을 먹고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받는다는 뜻입니다. 이 말씀을 로마서 십 장 팔 절에서 십 절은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팔 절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사도 바울도 자신이 생명처럼 지켜왔던 율법을 배설물로 여기고 예수님처럼 복음의 말씀을, 복음의 말씀만 오직 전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전한 복음의 말씀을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주라 시인하여 구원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복음의 말씀을 들음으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마음에 기록해 주심으로 마음으로 믿게 되고 입으로 주라 시인하는 자들이 되어 구원받게 된다는 뜻인 것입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예수님의 살과 피가 무엇인지, 예수님의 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예수님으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성경의 말씀이 예수님의 살이요, 성경의 말씀 속에 타락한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여자의 후손으로 메시아를 보내주셔서 구원해 주신다는 메시아 언약이 있고, 이 메시아 언약의 말씀을 십자가를 통하여 어떻게 구원해 주셔서 구원해 주실 것인지를 여러 가지 모양과 그림자로 말씀해 주셨고, 약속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를 통하여 이 약속의 말씀을 다 이루어 주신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기록한 것이 성경의 말씀이며 복음의 말씀으로 언약의 피인 예수님의 피인 것입니다. 이것을 곧 복음의 말씀을 먹으면 성령님이 오셔서 깨달아 믿게 하여 구원해 주신다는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모든 성경을 십자가로 풀어주는 말씀을 먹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는 말씀과 동일한 의미인 것입니다. 구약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동일하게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어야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받음을, 구원을 받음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럼 먼저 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 모압 땅에서 세우신 언약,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 목전에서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달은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여호와 하나님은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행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실 것을 광야 생활을 마친 이스라엘 백성들도 눈으로 직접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어야 목마름을 해결받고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받음을 모형과 그림자로 말씀해주고 있었습니다. 먼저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에게 출애굽기 십육 장에서는 먹을 것이 없다고 원망하는 백성들에게 예수님의 살을 곧 성경의 말씀을 곧 율법을 상징하는 만나를 주셨고, 이 만나를 먹으면 목마르다고 이어지는 십칠 장은 말하는 것으로 성경의 말씀을 문자 그대로 보면 다른 복음을 먹는 것이 되어 믿음에 이르지 못한다는 뜻으로 목마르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삼 절을 보겠습니다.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성경의 말씀을 유대인들처럼 문자 그대로 보면 다른 복음을 먹는 것이 되어 목말라 죽는 것이 아니라 믿음에 이르지 못하여 지옥불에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예수님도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지만 죽었다고 요한복음 사 장은 사십구 절에서 오십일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구 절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주는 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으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떡이 무엇인지 출애굽기 십칠 장 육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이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반석은 그리스도라 고린도전서 십 장은 십 장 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 다 같은 신령한 음녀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그리스도시라. 모세의 지팡이로 반석을 치는 것은 율법의 저주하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모습의 모형입니다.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것은 십자가를 통하여 율법을 완전하게 해주심으로 율법을 복음으로, 복음의 말씀으로 바꾸어 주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먹으면 목마른 백성이 목마른 해결을 받는다는 것으로 백, 믿음의 백성이 되어 약속의 땅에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이 말씀을 만나를 주신 말씀에 이어서 하시는 것으로 성경의 말씀을 문자 그대로 보면 목마르지만 모든 성경을 예수님의 십자가로 풀어주는 말씀을 먹으면 목마름을 해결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이어서 나오는 아말렉과의 전쟁도 예수님이 율법을 완전하게 해주셔야 약속의 땅에 들어감을 말씀해 주는 내용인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어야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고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잘 가르쳐 주셨고 여호와 하나님이 친히 기적과 이적을 통하여 복음을 증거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광야 사십 년을 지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 여, 여전히 목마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 사 절에서 오 절을 보겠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 사 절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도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이 말씀은 모세를 따라 광야 사십 년을 생활했지만 복음의 말씀을 깨달아 믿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그 이유를 신명기 이십구 장 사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복음의 말씀을 보고 듣고 깨닫는 마음의 마음을 광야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여호와 하나님이 주지 않아 광야 사십 년을 마친 백성이 믿음에 이르지 못했다는 뜻으로 목마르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성령님이 오셔서 믿음을 선물로 주지 않으면 진리의 말씀을 듣는다 할지라도 복음의 말씀을 마음에 기록하지 못해 믿음에 이르지 못한다는 뜻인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이 마음의 할례를 베풀어 주시는데 약속의 땅을 약속의 땅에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과 모든 하나님 백성에게 마음의 할례를 베풀어 주어 구원해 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 장 삼 절에서 육 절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삼십 장 삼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다, 쫓겨간 자들이 하늘의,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네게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의 할례를 베푸사 네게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네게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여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 주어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고 생명을 얻게 한다는 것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여 구원해 주신다는 뜻인 것입니다. 이 말씀이 예레미야 삼십일 장의 새 언약의 말씀과 동일한 것으로 성령님이 오셔서 복음의 말씀을 마음에 기록해 주어 믿음에 이르게 하시고 구원해 주신다는 뜻인 것입니다. 이렇게 약속하시고 신명기 삼십 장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인도되어 요단강을 건너 길갈에서 할례를 행하게 됩니다. 여호수아 오 장 칠 절에서 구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오 장 칠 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또 그들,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수아께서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가 하셨으므로 그것 이름을 오늘 길갈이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앞서가는 언약궤를 따라, 따라 요단강을 건넌 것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건넌 것이며 길에서 할례를 행하지 못했다는 것은 신명기 이십구 장 사 절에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않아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했다는 뜻인 것입니다. 그러나 신명기 삼십 장 육 절의 말씀대로 마음의 할례를 베풀어 주는 모형으로 할례를 행해, 행했다고 말씀하고 있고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는 것으로 비로소 믿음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믿음에 이르게 되어 구원받게 되는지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통하여 자세히 말씀하고 있었던 것으로 성경의 말씀을 십자가로 풀어주는 말씀을 곧 복음의 말씀을 들을 때에 성령이 오셔서 마음에 기록해주는 마음의 할례를 베풀어 주므로 믿음에 이르게 되어 구원받게 됨을 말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성령님이 오셔서 이 약속의 말씀대로 이루어 주신다는 뜻으로 본문 이십육 절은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약속하신 말씀대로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셔서 구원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니 예수님이 제자들을 떠나 아버지께로 간다고 해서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본문 이십칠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요한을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세상이 주는 평안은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주는 것이요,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하나님이 친히 하나님 나라까지 동행하시며 구원해 주신다는 마음의 평안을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은 친히 찾아오셔서 믿음에 이르게 하시고 구원해 주신다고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구 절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릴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품아 모아 품에 안으시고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아버, 어머니가 자신이 낳은 자녀를 품에 안아서 잘 자라게 하듯이 하나님이 친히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오셔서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고 장성한 믿음을 가진 자로 만들어 구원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일을 이루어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은 세상의 임금인 사탄에게 죽임을 당하고 부활하여 아버지께로 가신다고 이어지는 본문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음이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복음의 말씀을 믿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 복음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가셔야 자신이 구원받음을 알고 기뻐하신다는 뜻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구 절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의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예수님은 이렇게 성경에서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어 주시기 위하여 약속하신 말씀대로 세상의 임금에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지만 부활 승천하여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자신의 백성에게 마음의 할례를 베풀어 주어 구원해 주시려고 아버지께로 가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성경의 말씀을 스스로의 소견으로 생각하여 예수님을 믿으려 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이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 어떻게 약속하셨고 그 약속의 말씀을 십자가를 통하여 어떻게 이루어 주셨는지를 풀어서 전하는 복음의 말씀을 들으시길 바라며 이 복음의 말씀을 성령님이 오셔서 마음에 새겨주시길 간절히 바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